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짧잼티비 짤잼입니다. 자, 오늘은 태풍 카눈이 한반도에 상륙한다고 해가지고 영상을 급히 켰습니다. 자, 지금 지금 유한티비 봤거든요. 부산 여수 남해 쪽에 사시는 분들은 조심하시고, 우리 전국에 있는 짤뚱이 여러분들 태풍 무사히 잘 넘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끝내기 전에 태풍, 태풍이 왔을 때, 태풍이 왔을 때 이런 창문은 깨지기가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창문에 테이프를 붙, 테이프를 X자로 붙이거나 신문지를 이렇게 딱 붙여야 됩니다.
하지만 그건 과학적으로 과학적으로 뭐라 뭐 뭐였더라?
그리고 밖에 나가지 마시고 집안에 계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짜이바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